네, 안녕하세요. 네, 서준석입니다. 네. 되게 좋은 질문이고 사전 질문에도 있었죠. 제일 여러분이 뭐 걱정하는 게 내 실력이 충분히 받쳐줄까? 어떤 환자가 와도 환자분들이 만족하는 치료를 할 수 있을까와 또 두 번째로는 내가 원하는 만큼의 수익을 안정적으로 벌 수 있을까가 사실 제일 스트레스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죠. 사실 그 두 개가 개업 전후로는 제일 스트레스가 되는 건 맞아요. 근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실력이라는 건 결국 경험이 다 해결합니다. 개업 초기에 좀 실력이 떨어져도 환자가 계속 오고 내가 대표 원장이라서 치료를 막 하게 되면 어느 순간 치료의 자신감은 금방 붙어요. 그래서 농담 반으로 진담 반으로 페이 5년 하는 것보다 개업 1년 하는 게 실력이 더 빨리 는다. 근데 그거는 진짜 사실인 것 같아요. 한 5년 정도를 페이한 경험을 개업하고 대표 원장으로 1년만 지나면 쌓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출도 사실 그런 겁니다. 뭐 10명이 개업을 하면 10명이 다 잘 되는 건 아닌데요. 그래도 한 6명 정도, 3분의 2 정도는 그래도 페이 때보다는 더 나은 수익을 가져가는 것 같아요. 개업가가 포화라서 힘들다고 하지만 제가 느끼기엔 그렇습니다. 대놓고 망하는 애들은 한 10명 중에 진짜 한두 명? 근데 그 망하는 것도 뭐 예를 들어서 내가 3억을 들여서 개업을 했는데 3억을 다 마이너스 나는 게 아니고요. 3억 중에 한 1억 정도 손해보고 2억 정도만 가지고 나오는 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페이하다가 다시 개업에 도전하고. 그래서 사실 매출은 그렇게 스트레스가 되지 않아요. 이미 한 1년 정도 지나면 결론이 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개업한 지 이제 7년 차인데 7년이 지났는데도 매일매일 새롭고 짜릿하게 저한테 주어지는 스트레스는 직원 관리입니다. 직원들은 계속 바뀌기도 하고 저보다 나이 차이가 점점 나기 때문에, 그리고 특히나 여기 계신 분들은 심지어 여자 원장님들도 여자들을 다루기가 더 힘들어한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저는 이제 남자니까 제 기준에서 말씀드리면 남자와 여자는 좀 다르죠. 예, 그래서 그러니까 그게 뭐 여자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냥 생각하는 게 좀 다르다 보니까 여자 직원들이 내가 했던 행동이나 어떤 멘트에 대해서 뭐 때문에 기분이 나빴고 뭐 때문에 서운했고 이런지를 잘 모릅니다. 특히나 여러분이나 저처럼 계속 공부만 한다고 해서 상대방의 심리를 좀 이해하거나 읽는 거에 좀 서툴 수밖에 없는 사람들은, 그래서 제 주위도 저도 그랬지만 제 주위에도 제일 개업하고 힘든 게 뭐냐면 인간관계. 특히 대부분 치과위생사나 간호조무사는 다 여자이기 때문에 여자들의 심리를 알 수가 없다. 나는 분명히 잘해줬고 내 앞에서는 원장님 너무 좋아요. 이 치과에서 평생 일하고 싶어요. 그랬는데 일주일 후에 나간다 그러더라. 이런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제 유튜브에도 뭐라 그러냐면 의사, 치과 의사로 개업으로서 성공하기 위해서 가장 큰 덕목은 뭐 실력이나 마케팅 이런 게 아니라 사람을 잘 다룰 줄 아는 능력. 그러니까 저 사람이 내가 의도한 대로 움직이게 할 수 있는 능력이지 않을까? 그게 멘트든 행동이든. 그래서 저는 다행스럽게도 제 유튜브에서도 얘기했지만 학교를 되게 오래 다녀서 여러분도 뭐 조금 늦게 했지만 예과만큼 딴짓하기 좋은 시간이 없습니다. 네.
예, 서울대 의예과를 다닐 때 무슨 얘기를 들었냐면 예과생은 백수보다도 더 시간이 많다. 모르겠어요. 요즘은 뭐 공부를 다 열심히 한다 그래서 아무튼 예과 때 저는 최대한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많은 얘기를 나눠보는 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여러분이 본과를 가는 순간 여러분의 인간관계는 어쩔 수 없이 맨날 치대생들만 만나게 돼요. 치과의사 선배나. 근데 그런 거죠. 뭐 의대 선배나 치과의사 선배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여러분도 이제 슬금슬금 느끼겠지만 그 대학병원이라는 것도 그렇고 치과의사나 의사는 인간관계가 폐쇄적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내가 아는 세계가 마치 전부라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치과 의사처럼 생각을 하겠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이 당장 뭐 대학병원에서도 진료를 할 때 그죠, 로컬에 나가서 만나는 환자들은 치과 의사 같은 환자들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A라는 설명을 했을 때 A로 반응을 해줘야 되는데 오히려 A로 반응하는 사람들은 5명 중에 한두 명밖에 안 되고 전혀 다른 대답으로 반응을 합니다. 그럼 이제 그때부터 당황을 하면서 환자 앞에서 어버버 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잘못한 게 아니라 여러분이 그런 사람들을 만나본 경험이 극히 드물기 때문에. 그러면 여러분이 아무리 실력이 90점이어도 그 환자들한테는 여러분은 말이 안 통하는 치과의사 선생님이 되는 겁니다. 그럼 그 치과 다시 안 오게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의식적이든 의식하지 않든 예과 시절에 약간 동아리도 일부러 의대 다닐 때도 의대 동아리는 잘 안 들고요. 본과 가면 어차피 의대 애들 봐야 되니까 중앙 동아리, 또 이왕이면은 서울대의 큰 동아리도 있지만 뭐 다른 대학들이 다 합치는 연합 동아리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일부러 들었었어요. 다른 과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그 사람들은 어떤 대학 생활을 했는지 너무 궁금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저는 그냥 제가 즐거우려고 했던 건데 오히려 의사가 되고 나서 되게 큰 도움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환자가 들어와도 일단 얼굴에 별로 당황하거나 그 환자를 이상하게 생각하는 표정을 짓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미 그런 이상한 사람들을 만나봤으니까. 제 친구 중에는 서울대 의대 학점이 막 다 4.0이 넘어서 어떤 과든 쓰면 다 갈 수 있는 애가 있었는데 저랑 같이 공중보건의사를 먼저 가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걔랑 저랑 같은 보건소로 배치가 됐어요. 저는 어땠냐면 되게 좋았죠. 얘가 되게 성실하고 FM이니까 뭐 3일 3일 아니면 뭐 이틀 이틀 나눠서 진료하는데 얘는 이제 의욕도 충만해요. 왜냐면 공부를 그렇게 열심히 했으니까 보건소 진료 자기가 다 하고 싶다. 환자분들 진료하면 또 배우는 것도 많고 이러니까 자기가 또 배운 거 써먹는 것도 너무 재밌고, 원래는 뭐 제가 월수 진료고 걔가 화목 진료였으면 형 제가 월화수는 다 진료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목요일부터 놀 테니까 형은 목요일만 진료하세요. 너무 좋았어요. Thank you. 이미 저는 졸업할 때 치대 가려고 마음을 굳게 먹었거든요. 의사는 나의 길이 아니다. 그렇게 한 몇 달이 지났는데 그럼 전 목요일만 진료를 했죠. 목요일도 9시부터 6시까지, 보건소 진료는 6시까지 합니다. 그랬는데 한 3개월 지났는데 보건소에 이제 위에 관리하는 애가 갑자기 저한테 저를 불러요. 그래서 저는 생각했죠. 아, 이 뽀록 났구나. 내가 화요일날 안 나온 게 3개월 동안 잘 넘어갔는데 어떻게 뽀록이 났구나. 갔더니 그 직원이 저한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 이제 의사 면허를 따면, 치과 의사 면허를 따면 선생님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선생님, 지금 목요일만 진료하고 계시죠? 이렇게 딱 그러길래 아, 역시나 걸렸다. 그래서 아니요, 화요일도 하긴 하는데 그 동생애가 경험 좀 쌓고 싶다 그래서 제가 그냥 뒤에서 지켜보고 있다. 저는 방에서 지켜보고 진료실에는 인섭이가 있다. 나도 화요일날 출근했다는 거를 어필을 해야죠. 얘기를 했더니 그런 거죠. 아, 죄송한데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클레임이 너무 많다. 막 눈도 뭐 제대로 쳐다보지 않고 말도 되게 싸가지 없게 하고 심지어 존댓말도 안 하는 경우가 많아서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김인섭 선생님이 월화수 진료 보는 걸 너무 싫어한다. 그래서 내가 가만히 듣고 있었죠. 이 무슨 소리지? 아니, 머릿속에 되게 좋았어요. 안 걸렸구나. 일단 안 걸렸다. 그래서 가만히 있다 듣고 있더니 그런 거죠. 근데 서 선생님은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그렇게 좋아한다. 그래서 내가 왜 좋아하지? 뭐 그런 거죠. 존댓말 꼬박꼬박 쓰고 막 뭐 얘기를 해요. 뭐 혈압이 이렇게 높으면 어떤 약을 먹어야 될까요? 막 이러면 몰라요. 공부를 그렇게 많이 했지만 성분은 아는데 약 이름을 몰라요. 그럼 할아버지 할머니 웃으면서 얘기하거든요. 제가 어떤 약 써야 되는지 잠깐 한번 책을 뒤져서 정확히 할아버지한테 할머니한테 맞는 약을 알아봐 드릴게요. 이러고서 그리고 이제 방에 들어가서 인섭이한테 전화를 하는 거죠. 야, 혈압이 뭐 140에 85가 나왔는데 뭐 ACEI를 써야 될 것 같은데 ARB를 썼었나? 막 이러면서 막 성분명을 얘기해요. 그러면 이제 인섭이가 얘기해 준다. 아, 그 신장이 안 좋으면 뭐 ARB를 써야 돼요. 이러면서 ARB 그럼 어떤 약 써? 보건소에서 약 이름 얘기해주면 딱 나와가지고 할머니한테 아, 할머니 제가 알아보니까 제가 막 책 찾아보니까 이거 쓰시면 됩니다. 저는 그러면서 좀 이렇게 마음 한구석에 아, 이러다가 클레임 들어오면 어떡하지? 왜냐면 바로 얘기해줘야 되는데 막 한 5분 10분 기다리게 했으니까. 그게 할아버지 할머니 눈에는 아, 이 선생님이 나를 위해서 정말 열심히. 그러니까 인섭이는 그런 거죠. 그렇게 얘기하면 듣지도 않고 어차피 신장 안 좋은 거 딱 보이니까 알겠어요, 이거 쓰세요. 이러고 그냥 클릭하고 나가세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왜냐면 바로 답이 나왔으니까. 할아버지 할머니 보기에는 그런 인섭이가 소위 말해서 되게 싸가지 없고 되게 진료 건성건성 보고 자기한테 신경을 안 쓰는 것처럼 오히려 인섭이가 더 최고의 진료를 하고 있었는데 제가 더 좋았던 거예요. 어쩐지 이상하긴 했어. 계속 오시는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조금씩 숫자가 늘기도 하고 갑자기 무슨 고구마 막 옥수수 이런 거 갖다 주고 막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그때 약간 느낀 거예요. 대학병원 교수님들이나 우리가 봤을 때는 인섭이가 나보다 훨씬 더 뛰어나고 능력 있는 의사지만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나를 되게 좋아하네. 저보고 진료를 좀 오래 해주면 안 되겠냐. 저보고 월화수목을 다 해주면 안 되겠냐는 거예요. 그제 얘기했죠. 싫다. 대신에 내가 화요일도 내가 앞에서 뒤에서 지켜보지 않고 내가 직접 진료를 볼 테니까 화목으로 환자를 몰아달라. 그래가지고 화목에 제가 거의 뭐 예를 들어서 100명의 할아버지 할머니 분이 계시면 100명 중에 80분이 화목에 오셨어요. 인섭이는 20명밖에 못 봤습니다. 본인도 되게 자존심에 상처를 받더라고요. 안 고쳐집니다. 그게 잘. 적어도 경상북도 안동보건소에 있었던 1년 동안 인섭이에 대한 평가는 크게 바뀌지 않았어요. 본인이 막 저한테 물어봐요. 어떻게 해야 되냐. 막 설명을 해줘요.
친절하게 뭐 어머니, 뭐 아버님 이렇게 얘기도 좀 쓰고, 너는 얼굴이 가만히 있으면 화나 보이니까 좀 웃어라. 웃으니까 더 이상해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그때 약간 이렇게 희망을 받죠. 저는 원래 대학교에 남고 싶은 생각이 별로 없었지만 내가 과연 개업을 해서 불특정 다수를 상대할 때 메리트가 있을까? 공부 1년차 때 오히려 치대를 빨리 가서 개업을 해야겠다는 확신을 갖게 됐던 게, 나는 내가 개업해서 돈을 잘 벌려고 그런 건 아닌데 그냥 사람들이랑 얘기하는 게 좋고, 나처럼 공부만 하고 지내왔던 사람들이 아니라 전혀 다른 분야의 사람들이랑 얘기하고 그 사람들은 어떤 인생을 사는지가 궁금해서 수많은 사람들이랑 얘기를 했을 뿐인데, 그렇게 해서 길러진 나의 어떤 종류의 사람들이랑 있어도 그분들의 기분을 맞춰주는 능력이 환자를 진료하는 데는 되게 도움이 된다는 거를 안 거죠. 여러분도 사실은 그 능력을 가장 빠르고 쉽게 기를 수 있는 건 지금 예과 때 3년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왜냐하면 본과만 돼도 그런 사람들을 만날 시간도 없고 환경적으로도 쉽지가 않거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